저는 경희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에서 책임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김문자라고 합니다. 로컬키퍼는 동대문구 내에서 묵묵히 활동을 하면서 가치를 확산시키고 있는 분들을 발굴하고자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10개 소모임 팀이 각각 동대문구 전체 지역에서 흩어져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공유하시고 협업하시면서 우리 동대문구를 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활동하실 수 있게 하는 것이 또 로컬키퍼 하나의 목표였었습니다.
봉사활동하는 단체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다른 기관에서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약해서 늘 재정적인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재정적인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하는, 그래서 해뜨는 집을 좀 알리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2013년부터 행사를 다 참석을 하다가 코로나로 활동을 못하고 있다가 네, 이런 기회에 한번 아이들이 모여서 좀 재밌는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좀 더 잘 보존하기 위해서 마을 가꾸기, 제로 웨이스트 운동, 플라스틱 줄이기 이런 활동들을 주로 하고요. 아이들하고 함께 활동하면서 엄마와 사이를 좀 더 좋게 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린사회 동대문 시민의 간사 정동원입니다. 캠퍼스타운과 소모임팀의 중간 역할을 가장 잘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많이 신경을 썼고요. 10팀의 소모임 모두 중간 탈락 없이 마무리까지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인즈그라운드는 소모임 팀의 이 활동을 영상으로 남기는 작업을 담당했습니다. 비춰지지 않는 곳에서 생각보다 큰 가치를 창출해가고 있는 그들의 활동을 영상 콘텐츠로 담고 또 널리 알릴 수 있어서 뿌듯한 활동이었습니다.
이번에 로컬키퍼 10개 팀들이 지역경제 활성화와 마을공동체 활성화를 이루는 데 기여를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맺은 이런 관계를 끈끈하게 유지하면서 동대문구 전체의 활성화에 기여하는 그런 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